우리 가족 생계, 금빛같이 소중한 내 차, 캐피탈 이용을 고려하신다면 도대체 어디에서 신청해야 할까 고민에 빠진 사장님들을 위한 캐피탈 뽀개기 이은열입니다. 오늘은 25.5톤 덤프트럭 담보대출 지급했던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건설기계 상용차 할부 대출에 대해서 생소한 사장님들을 위해 대출 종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출 종류는 크게 구입자금, 운영자금, 환승자금이 있습니다. 구입자금은 신차 구입자금, 중고차 구입자금으로 나뉘고요. 신차 구입자금의 이자는 차량 종류별로 다르지만 통상 연 4.5%에서 6.9% 사이 보면 되고요. 중고차 구입자금 금리는 연 5.9%에서 10.9% 사이입니다. 중고차 구입자금은 신규 사업자 구입자금이냐, 기존 사업자의 교체 구입자금이냐, 증차 구입자금이냐에 따라서 조금씩 심사 기준이 다릅니다. 다음은 운영자금 대출입니다. 사업을 하시다가 보면 사업 운영자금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운영 중인 덤프 굴삭기 같은 장비나 카고 wing body 같은 차량을 담보로 자금을 조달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제2금융권 신용대출이나 현금서비스 카드론보다 이자는 낮고요. 연 6.9%에서 11.9% 사이입니다. 신용등급 점수 반영에도 훨씬 유리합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제2금융권 신용대출 현금서비스 카드론 건수가 3건 이상이면 건설기계 상용차 대출이 거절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그동안 인연을 맺었던 사장님들은 제가 계속 강조해 드렸습니다. 저축은행 현금서비스 카드론 사용하시면 절대 안된다. 특히 대부업권 대출은 절대 불가다. 빚은 없어야 되지만 꼭 필요하시다면 가지고 계신 장비, 차량 담보대출로 하십시오. 다음은 환승자금입니다. 환승자금은 순수환승자금, 단순기간 연장, 환승 플러스 추가 운영자금 세 가지로 나뉘고요. 순수환승은 잔여기간, 잔여금액은 그대로 두고 이자만 낮은 것으로 갈아타는 것입니다. 단순기간 연장은 원금은 그대로 두고 상환기간만 연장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최초 대출 1억 원, 할부기간 60개월, 금리 6.9%일 때 월 할부금은 197만원, 잔여기간 24개월 남았다고 가정하고 48개월로 연장을 할 때 월 할부금은 105만원, 할부금이 90만원가량 줄어드는 것입니다. 현장에 일이 줄어서 또는 월 지출이 많아져서 현재 월 할부금이 부담스럽고 연체는 안 해야 되고 그럴 때 이용합니다. 마지막으로 환승 플러스 추가 운영자금입니다. 이름 그대로 기존에 있는 대출에 추가 운영자금을 받고 기간을 연장하여 상환하는 방식입니다. 참고로 건설기계 상용차 대출의 상환 방식은 모두 예외 없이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입니다. 원금과 이자를 약정 기간 동안 매월 동일한 금액으로 입금합니다. 이상 산업재 대출의 종류를 말씀드렸고요. 본론으로 들어와서 이 사장님은 덤프트럭 운영자금 신청하신 경우입니다. 재작년 하반기부터 대부분의 금융사들이 25.5톤 덤프트럭의 담보대출 기준을 까다롭게 적용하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조금씩 기준을 완화해주는 추세에 있습니다. 이유는 두 가지로 보여집니다. 첫째는 경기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고 평가하는 것 같고요. 둘째는 과거 2년 3년 어려운 시기를 잘 견뎌내시고 지금도 여전히 덤프트럭 운영을 잘하고 계시는 사장님들은 검증된 고객이다 라고 인정하기 때문인 걸로 보여집니다. 이번에 진행해드렸던 고객님은 저에게 할부를 진행하셨던 사장님의 소개를 받고 문의 주셨습니다. 항상 주위 동료분들 소개해 주시는 사장님들 감사드리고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문의 주신 사장님은 건설기계 임대 개인사업자, 업력은 9개월이시고요. 차량은 볼보 2017년 540마력 25.5톤 덤프트럭, 저당이 없는 현금 차량입니다. 요청하신 금액은 1억 원이었고요. 해당 덤프 매매 시세는 1억 1000에서 1억 1500 사이, 금융회사 DB는 1억 3천 전후입니다. 여기까지의 정보만으로는 7천에서 8천 사이 대출이 가능해 보입니다. 1억 원은 쉽지 않습니다. 고객님들은 제가 물어보기 전에는 정보를 잘 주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처음부터 상세하게 제가 먼저 물어보면 기분이 나쁘실 거고요. 그래도 1억을 해야 하는지라 신용조회 전에 여쭤봤습니다. 혹시 장비가 더 있으신지, 사업자 9개월 전에는 무슨 일을 하셨는지, 자금 용도는 어떻게 되시는지, 현금 서비스나 카드론, 저축은행 대출은 있으신지, 부동산은 가지고 계신지, 장비 투입되는 현장이나 매출은 어떠신지. 다행히 사장님은 토목 관련 법인 사업자 3년 되셨고요. 9개월 전에 개인 사업자 내시면서 굴삭기를 캐피탈 이용하여 구매하셨고 매출도 좋았습니다. 결론은 1억 원 담보대출 진행하여 드렸습니다. 비록 신용 점수는 720점대였지만 굴삭기 할부 입금 내역 연체 없이 납부하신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됐습니다. 금융사에서는 진행 중인 차량 장비의 입금 내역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생계 유지를 위해서 운영하는 차량 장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판단하고 성향을 보는 것입니다. 만약 캐피탈 이용 중인 차량 장비 있으시다면 연체 1일 하루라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5일 이내 연체는 신용점수에는 반영되지 않는다고 하지만 입금 내역에는 반영되고 금융사는 꼭 확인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 정리입니다. 건설기 상차 대출 종류입니다. 신차 중고차 구입하는 구입자금, 현재 보유 차량 담보로 하는 사업 운영자금, 이자만 줄이거나 기간 연장하거나 추가 운영자금 받는 환승자금 대출이 있습니다. 다음 취급 사례로 보는 심사 긍정적 부정적 요인입니다. 차량은 2017년 볼보 25.5톤 540마력 덤프트럭 담보대출, 즉 운영자금 대출입니다. 필요한 금액은 1억 원, 매매 시세는 1억 1천, 금융사 DB는 1억 3천이었고, 긍정적 요인은 법인 대표 사업자 3년 보유, 법인 매출이 정상적이었고 순이익 이익잉여금이 발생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금 용도가 명확했고 보유장비 캐피탈 입금 내역이 우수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개인사업자 업력 9개월, 신용점수 720점, 시세 대비해서 높은 대출 한도, 여성사업자라는 점은 부정적 요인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핵심 포인트입니다. 최초의 상담 시에 가급적 많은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현재 캐피탈 이용 중인 차량이나 장비가 있으면 절대 하루라도 연체하면 안 된다. 만약 고객님께서 저에게 많은 정보를 주지 않으시고 현재 운영 중이었던 장비 연체하셨다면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한도만큼 대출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